선서.
제가 좀 할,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마이크를 좀 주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국정감사의 증인으로서 선서를 거부하며 일체의 증언 역시 거부합니다. 선서 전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증인들은 자리에 앉으시고 어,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국가, 국정감사의 증인으로서 선서를 거부하며 일체의 증언 역시 거부합니다. 이 거부 사유를 지금 소명하겠습니다. 국회에서의 증언 감정에 관한 법률 제오 조 제사 항은 증인 출석 요구서에 신문할 요지를 첨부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재출석 요구서에는 손혜원 의원 부친의 독립유공자 포상과정 특혜 의혹과 산악위원장 사퇴 종용 의혹이 신문 요지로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모두 자유한국당이 검찰에 저를 고발한 내용입니다. 손혜원 의원 부친에 대한 것은 남부지검의 혐의 없음 불기소 처분을 하였지만 고발인인 자유한국당이 항고하여 현재 서울고검 이천십구 고불황 팔천구백 호로 수사 계속 중입니다. 산악위원장 사퇴 종용 의혹도 서울동부지검 이천십구 형제 천삼백육십오 호로 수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자유한국당이 고발한 손해, 손혜원 의원 부친의 건은 검찰이 몇 달 동안 보훈처 직원들을 수시로 불러 조사했습니다. 심지어 어떤 직원은 열 번도 넘게 소환했습니다. 검찰은 여러 직원들을 자정을 넘어 새벽까지 조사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강도 높은 수사를 하였으나 결국 부정한 청탁이 없었고 재심사 절차가 법령을 위반하여 진행되었다 볼 수도 없고 손용우 선생에 대한 서훈 확정은 심사 기준에 따른 것이어서 제가 위법행위를 했다고 볼 증거가 없다는 이유로 무혐의 처분을 하였습니다. 그런데도 고발인이, 고발인 자유한국당이 항고하여 서울고등검찰청이 다시 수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국회에서의 증언 및 감정에 관한 법률 제삼 조 제일 항은 증인이 형사소추 또는 공소제기를 당할 우려가 있는 경우 증언뿐 아니라 선서까지도 거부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되는 것 같아요. 증인.
변호인의 조언에 따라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선서 및 일체의 증언을 거부합니다. 혹 아무리 법률이 보장하고 있는 개인의 권리를 하더라도 보훈처장까지 지낸 사람이면 권리를 포기하고 국회에서 증언해야 하는 것이 아니냐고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러나 단지 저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저와 함께 근무하던 보훈처 직원 한 명이 현재 재판을 받고 있고 다른 직원들도 추가 기소될 여지도 있는 상황입니다.
증인.
이러한 상황에서 국정감사 자리를 빌려 저
이제 줄여주십시오. 예, 제가 예.
이런 상황이 올 줄 저도 몰랐었는데 어, 이런 상황에 대해서 우리 어, 효율적인 감사 진행을 위해서 잠시 감사를 중지하고 어, 간사들 간에 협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 중지를 선언합니다.